출애굽기 삼 장과 사 장에서 노예로 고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구원하시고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는데 모세가 계속해서 거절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와서 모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형 아론과 함께 애굽 왕 찾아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합니다. 일 절, 그 후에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가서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내 백성을 보내라. 그러면 그들이 광야에서 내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모세가 형 아론과 함께 애굽 왕 찾아가서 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자유를 주고 애굽에서 나갈 수 있도록 하라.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모세가 애굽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그대로 애굽 왕에게 말합니다. 그러나 애굽 왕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여호와가 누구인지 나는 모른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누군지 나는 모른다. 너희의 말을 들을 수 없다. 모세가 또다시 말해요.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셨으니까 우리 백성들을 보내주십시오. 그렇게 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애굽 땅에 전염병과 칼이 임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도 애굽 왕이 모세의 말을 듣지 않습니다. 오히려 강제 노역에 끌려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더 힘들게 합니다. 애굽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흙과 지푸라기를 건네주면서 그걸로 벽돌을 만들라고 했는데 이제는 지푸라기는 줄 수 없다는 겁니다. 지푸라기는 니네가 직접 구해서 만들어라. 벽돌 숫자는 전에나 지금이나 똑같아야 된다.
그러는 겁니다. 이런 말씀이 오늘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상당히 길죠. 이 내용이 일 절에서 이십 절까지 이어집니다. 지금까지 상황을 보면 모세가 나타난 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전에는 흙과 지푸라기를 애굽 사람들이 가져다 줬다 말입니다. 흙과 지푸라기를 가져다 주니까 그걸 가지고 벽돌을 만들면 됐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자기들이 직접 지푸라기를 구해와야 되는 겁니다. 벽돌 만들어내는 숫자는 전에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지푸라기 구하는 게 쉽겠습니까? 어렵죠. 그들이 강제 노역에 끌려왔는데 모세가 나타난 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힘들어진 겁니다. 더 괴로워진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원망합니다. 이십일 절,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를 바로의 눈과 그의 신하의 눈에 미운 것이 되게 하고 그들의 손에 칼을 주어 우리를 죽이게 하는도다. 여호와는 너희를 살피시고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이게 뭔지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가 나타난 이후 그때부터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모세와 아론에게 벌을 내려달라고 이십일 절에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까지는 힘들고 어려워도 애굽 땅에서 먹고는 살았거든요. 그런데 모세가 나타난 이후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래서 그 기도하는 거예요. 모세가 나타난 이후부터 우리가 더 힘들어졌습니다. 저 모세와 아론에게 하나님이 벌을 내려 주옵소서, 이거예요. 모세가 자기가 직접 나서서 민족을 구원하겠다고 한 것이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기는 그럴 능력이 없기 때문에 못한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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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셨는데 모세는 그럴 능력이 없어서 못한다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계속해서 거절했단 말입니다. 하나님이 계속 하라고 하시니까, 하라고 하니까 모세가 어쩔 수 없이 지금 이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했거든요.
했다 말입니다. 하나님이 애굽 왕에게 가서 이런 말을 하라고 해서 모세는 하기 싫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그러니까 순종하는 마음으로 형과 함께 애굽 왕을 찾아가서 하나님 말씀을 그대로 전한 겁니다. 그런데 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힘들어졌잖아요. 그들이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모세와 아론, 하나님 벌을 내려 주옵소서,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모세 입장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했으니까 잘 돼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것을 모세가 했으니까, 하나님 말씀대로 했으니까 잘 돼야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말이에요. 모세는 아니, 하나님께서 시키시는 대로 했는데 이게 뭔가 하기 싫다는 걸 하나님이 억지로 시켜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내가 했는데 이게 뭘까? 하나님 말씀대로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 고민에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교회가 작년부터 이제 정말로 하나님 말씀대로 사십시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왔는데 이제 정말로 코로나 이후 시대는 완전히 달라진 세상이 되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이제 우리 정신 바짝 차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십시다. 작년부터 우리 교회가 이렇게 선언하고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에 매달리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매일매일 하나님 말씀대로 살면 우리 삶이 더 좋아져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우리 삶이 더 힘들어진다면 우리가 어떻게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에 매달릴 수가 있을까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그 어느 때보다도 힘든 시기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보자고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를 선포하고 모든 성도들이 그걸 향해 달려가고 있다 말입니다. 모든 성도들이. 그렇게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니까 그렇게 살면 우리 삶이 전에보다 더 나아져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매일매일 큐티로 기도로 예배로 살아가는데 우리 삶이 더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이러면 누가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 거기에 매달릴 수가 있겠습니까? 어려워요, 여러분.
더욱이 이 날마다 큐티를 외치면서 시편 일 편 말씀을 여러 번 자주 말씀을 드렸어요. 어떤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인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그 다음에 뭐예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로 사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지요. 거기다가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일이 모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다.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모든 일이 형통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될 때, 그때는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그때는 어떻게 하냐 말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고 성경에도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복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한다. 하나님의 말씀하셨고 그 말씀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데, 그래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데 내 삶이 더 힘들어진다 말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하는 거예요. 이게 딜레마입니다. 이게 딜레마인 거예요. 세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그럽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보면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종류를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에 우리가 당하는 고난, 그걸 말하고 있어요. 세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첫 번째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 그 말씀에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아, 화면이 안 떴네요. 네, 이 말씀. 네. 베드로전서 이 장에 우리가 당하는 고난에 관해서 세 가지를 말씀을 하셔요. 그 첫 번째가 뭐냐? 보세요. 죄가 있어 매를 맞고, 매는, 매라고 하는 것은 고난을 말하거든요. 그런데 고난을 당하는 이유가 뭐예요? 죄가 있어서. 죄가 있어서 고난을 당하는 겁니다. 이럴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내가 잘못을 저질러서 고난을 당하는 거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잘못해서 고난을 당했는데, 내가 잘못해서 모든 걸 빼앗겼는데 그거 어떻게 합니까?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건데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다만 방법이 있다면 하나님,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 모든 게 내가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내가 죄를 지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회개 기도. 그리고 어떤 기도예요? 하나님, 할 수만 있으시다면 나를 용서해 주옵소서. 내 잘못으로 내가 이렇게 됐어요. 내 잘못으로 모든 게 엉망이 되어버렸어요. 누구를 원망합니까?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내가 잘못한 건데, 내가 어리석어서 이렇게 돼버린 건데 누구를 원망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도를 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세요. 또 기도가 되잖아요. 나를 불쌍히 여기시고 나를 용서해 주시고 다시 한번 저에게 기회를 주옵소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옵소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합니다. 들어보세요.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뒤에 있는 말씀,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박국의 마음에 어떤 마음이 있었을까요? 이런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 것은 마땅하다. 하나님의 심판이 맞다. 왜? 잘못을 저질렀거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 살았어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죄를 지었으니까, 잘못 살았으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그대로 끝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박국이 말하잖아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맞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우리는 하나님의 벌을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잘못 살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하나님의 진노를 받을 수밖에 없지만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 죄를 용서해 주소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옵소서. 하박국의 기도예요.
여러분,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종류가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죄가 있어 매를 맞는 겁니다. 다른 방법이 없어요. 회개하죠. 회개. 그리고 여러분, 이 하박국 선지자의 기도를 기억하셔야 돼요. 진노 중에라도 맞습니다. 내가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어리석어서 많은 것을 빼앗겼습니다. 내가 어리석어서 불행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어리석어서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옵소서. 이 기도예요. 그런가 하면 베드로전서 이 장 그 말씀에 두 번째 고난이 있어요. 보십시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이게 뭡니까? 고난을 받는데 부당하다는 겁니다. 왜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어요. 나는 아무 잘못이 없는데 고난을 당해요. 그러니까 부당한 거죠. 부당한 거예요. 이게 여러분, 살다 보면 이런 게 있는 거예요. 내 잘못으로, 내 실수로 어려움을 당하는 것도 있지만 다 그런 건 아니에요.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내가 실수한 게 아니에요. 그런데 억울하게 당하는 거예요. 억울한 거예요. 내 잘못으로 이렇게 된 것이 아닌데, 나는 아무 잘못을 저지른 것이 없는데 내가 어려움을 당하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억울합니까? 너무너무 답답하잖아요. 여러분, 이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기도예요. 하나님 아시지요? 하나님 아시지요? 내게 아무 잘못이 없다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죠. 혹시 사람들이 내게 손가락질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럴 만한 잘못이 내게 없음을 사람들은 몰라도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은 아시죠. 저 사람이 어떤 죄를 지어서 저런 벌을 받는구나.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아시죠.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음을, 내가 잘못 살지 않았음을 하나님은 아시죠. 나의 이 억울한 마음을 하나님은 아시죠. 여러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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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예요. 억울하게 당했으니까 하소연할 길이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의 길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은 아시죠. 하나님은 아시죠. 그러하오니 나의 이 억울함을 하나님이 풀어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러면 되는 거예요. 살다 보면 아무 잘못이 없는데 누군가가 나를 괴롭혀요. 살다 보면 사기당하는 일도 있어요.
내가 바보여서 사기를 당한 것이 아니라 사기꾼이 마음 먹고 달려들면 지혜로운 사람도 똑똑한 사람도 넘어지는 거예요. 막을 길이 없는 거예요. 막을 길이 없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신다 말입니다. 하나님은 아신다 말입니다. 내가 너무너무 억울해서 살 길이 없어요. 내가 잘못해서 이렇게 됐다면 내 잘못이니까 어떻겠습니까? 그런데 아무 잘못이 없는데 억울함을 당하니까 이게, 이게 억울해서 이 심장이 터져요. 그때는 여러분 거기에 매달리면 어려워요. 답이 없어요. 하나님 아시죠? 하나님 아시죠? 세상은 몰라도 하나님 아시죠? 그 기도하는 거예요. 그런가 하면 또 하나의 고난이 있어요. 베드로전서 이 장 이십 절인데 보십시오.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이건 또 뭐예요? 선을 행함으로. 선을 행하면 복이 와야 되죠. 선을 행하면 성공이 와야 되죠. 그런데 왜 선한, 선을 행했는데도 고난을 받는자 말이에요. 세상에 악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착한 일을 하고 선한 일을 했으면 사람들이 박수 쳐주고 응원해 줘야 돼요. 아니, 사람은 그렇다 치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내가 선한 일을 했으니까 그 선한 결과를 하나님은 만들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 세상 현실이 그렇지 않을 때가 있단 말입니다. 지금 모세가 그런 거예요. 지금 모세가 그런 거예요. 선한 일을 했다니까요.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순종한 거예요. 처음에는 거절했지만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그래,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내가 해야지. 내가 해야지. 하기 싫어도 능력이 없어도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니까 내가 해야지. 그래서 모세가 한 거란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한 거예요. 그러면 모든 일들이 잘 이루어져야 되잖아요. 잘 돼야 되잖아요. 그런데 모세 보세요. 하나님이 시키신 대로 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힘들어졌단 말입니다. 모세에게 세 번째 경우가 그게 고난의 종류가 거기에 오게 된 거예요.
모세가 어떻게 했느냐? 보십시오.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이 절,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아뢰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이게 뭡니까? 있는 현실 그대로 모세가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하나님이 시킨 대로 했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이럴 거면 뭐하러 나를 애굽 왕에게 보내셨습니까? 이게 이십이 절이에요. 하나님이 하라고 해서 했는데 상황이 이렇게 됐거든요. 그때 모세는 있는 현실, 지금 있는 이 현실 그대로를 하나님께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한테 하라고 해서 내가 했습니다. 하나님 명령대로, 하나님 말씀대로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백성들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이럴 거라면 뭐하러 나를 애굽 왕에게 보내신 겁니까? 이렇게 모세가 기도해요. 이십삼 절도 보실까요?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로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하나님이 나한테 말을 해서 내가 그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애굽 왕에게 전했는데 그때부터 우리 백성들은 더 힘들어졌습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우리 백성을 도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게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인 거예요. 있는 현실, 있는 현실을 그대로 하나님께 다 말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도가 뭘까요? 기도가 뭘까요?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뭐를? 내 현실을. 내 현실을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 그래, 이제 코로나 시대에 정말 날마다 큐티 이거로 살아가자. 내가 결심해서 매일매일 새벽 기도, 매일매일 영상으로 새벽 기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내 삶이 더 힘들어졌습니다. 이게 뭡니까? 차라리 내가 그냥 옛날처럼 살아갈 걸. 차라리 내가 날마다 큐티, 날마다 기도 그거 모르고 살아갈 걸. 하나님, 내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 하나님 어쩌면 좋습니까? 모세는 지금 그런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차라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걸. 차라리 하나님 말씀대로 하지 않을 걸.
모세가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기도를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드릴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기도는 그런 거예요. 기도는 나의 감정, 이 현실 때문에 내 마음에서 일어나고 있는 나의 감정, 내 현실, 이것을 있는 그대로, 느낀 그대로 하나님께 말하는 겁니다. 모세가 그러잖아요. 이럴 거면 뭐하러 나를 애굽 왕에게 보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도 이 백성을 구원하지 않고 계십니다. 있는 현실을 그대로 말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그 모세의 기도를 들으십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신지 아십니까? 육 장 일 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내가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실망하지 마. 조금만 있어봐. 조금만 있어봐. 조금만 기다려봐. 내가 너에게, 내가 애굽 왕에게 어떻게 하는지 너 보게 될 거야. 하나님이 그러셔요. 기도에 관해서 여러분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기도에 관해서 알아야 될 것. 기도에 관한 하나님의 마음이에요. 사람은요, 자기 문제를 자기가 해결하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떠넘기면 그 사람이 부담스러워합니다. 자기 문제 자기가 해결하지 왜 나한테 떠넘겨? 사람은 그럴 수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마음을 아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님의 마음은 뭔지 아세요? 하나님께 맡겨도 하나님은 싫어하지 않으셔요. 사람에게 뭔가를 부탁하고 사람에게 뭔가를 맡기면 싫어할 수 있어요. 사람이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아니셔요. 내 문제를 내가 해결하지 못하니까 하나님께 맡기거든요. 하나님은 그것을 싫어하지 않으셔요. 오히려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는지 아세요? 맡기지 않은 거. 나에게 문제가 있는데 내 문제를 하나님께 맡기지 않아요. 내 아픔을 하나님께 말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셔요. 이게 중요한 거예요. 부모 보십시오. 부모. 자녀들. 자녀들에게 아픔이 있고 자녀들에게 고민이 있는데 내 아들이, 내 딸이 엄마 아빠에게 말하지를 않아요. 말하지 않아요. 힘들게 있는데 아들에게 딸에게 힘든 게 있는데 엄마 아빠에게 말하지 않아요. 애들은 엄마 생각하고 애들은 아빠 생각하고 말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지 않아도 엄마 아빠가 힘든데 내가 또 힘든 얘기를 하면 엄마가 얼마나 힘들까? 아빠가 얼마나 힘들까? 아이들에게 그런 마음이 있죠. 가득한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부모의 마음은 그게 아니잖아요. 어떤 것더라도 아주 작은 것, 아주 큰 것에서 아주 작은 것에 이르기까지 내 아들이, 내 딸이 엄마 아빠에게 다 말해주기를 부모는 원한단 말이에요. 그게 부모님의 마음이에요. 부모는 해결할 능력이 없을 때가 있죠. 하나님은 아니시에요. 하나님은 아니세요. 하나님은 아니세요. 작은 것에부터 아주 큰 것에 이르기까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말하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그걸 싫어하셔요. 그걸 싫어하셔요. 모든 걸 말해야 돼요. 우리가 당하는 고난의 종류가 세 가지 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지금 말씀을 드린 거예요. 결론은 뭔지 아세요? 어떤 상황이 됐든지 어떤 고난의 종류가 되었든지 하나님께 말한다는 거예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현실을 하나님께 말할 수 있는 만나교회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